북한군의 퇴각과 유엔군 국군이 삼십팔 도선을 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한 다음에 유엔군은 남쪽에서 북쪽에서 북한군을 협공했습니다. 어, 북쪽에서 그 서울 쪽에서 알몬드의 어, 미군 군단, 그리고 어, 낙동강 전선에 있던 워커, 워커 중장의 그 군단, 이렇게 양쪽에서 서로 협공을 했죠. 어, 그래서 어, 맥아더 사령관은 양쪽에서 협공하라고 했는데 나중에 구월 이십육일 날 그 양쪽 군대가 수원 비행장에서 만납니다. 그래서 수원 비행장은 상당히 북쪽에 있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어, 워커 중장의 그 낙동강 방어선에 있던 어, 유엔군이 그 북쪽으로 올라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북한군은 뭐 서둘러 이렇게 그 부대를 보존하기 위해서 서둘러 후퇴를 하게 됐고, 어, 미군 부대는 원래 그 낙동강 방어선에서 웅크리고 있다가 북한군에게 한 방 먹이겠다, 아, 이렇게 그 원래 작전을 세웠기 때문에 북한군이 후퇴하는 어, 그런 직결로, 직결 지점이라든지 이런 곳을 비행기 공습을 통해서 아주 그 섬멸적인 어떤 그런 타격을 가하는 그런 어, 작전을 계속 수행하게 됩니다. 낙동강 방어선, 낙동강 공격을 하고 있던 그 북한군이 사실 후퇴가 늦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인천 상륙작전을 바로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실을 늦게 알았고, 그리고 나중에 또 김일성이 그 계속해서 싸우라, 후퇴하지 말고 계속 싸우라고 이렇게 사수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또 차, 착오가 더 많았죠. 어, 그러나 그 김천에 있던 전선사령관 김책이 봤을 때 이미 예, 전세가 기울었고, 또 여기 계속 그 있다가 보면은 후퇴로가 어, 막히기 때문에 결국은 안 되겠다 해서 어, 김책이 그 모든 정군의 퇴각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부대별로 어, 탈출하다시피 후퇴가 이어졌고, 어, 북한군의 그 후퇴라는 거는 보통 병사들 사기가 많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아, 이때부터 북한군은 어, 어떻게 보면은 그 부대를 보존해서 북한까지 가겠다 이런데 목표를 두고 무겁고, 어, 무거운 장비 이런 것은 버려버리고, 또 눈에 띄는 대낮은 안 되고 밤에 주로 이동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어, 후퇴를 하게 됩니다. 물론 북한군도 당연히 정규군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대단위 부대에 후위 부대를 둬가지고 후퇴를 아주 질서 있게 하고, 또 추격하는 유엔군을 그 막고, 어, 그리고 또 예상 진격로에는 이제 저격병 그리고 어, 유격 부대를 배치를 해가지고 우리 유엔군과 국군의 어떤 추격을 어, 그 방해하는 그런 활동도 했습니다.
어, 낙동강, 낙동강 방어선 북한군 입장에서 보면은 그 미군 부대가 맡고 있던 낙동강 서쪽에 전차가 있었습니다. 전차가 많았는데 남은 전차 오십여 대가 거기서 어, 그 북한 쪽으로 후퇴를 하죠. 어, 처음에는 경부축선 쪽으로 이렇게 후퇴를 하는데 대부분 이미 다리가 그 끊어져 있기 때문에 결국은 금강을 건너지 못하고 어, 충주, 청주 쪽으로 그렇게 퇴각을 하는데, 이 북한군 탱크가 전차가 거의 북한에 돌아가지 못합니다. 나중에 한 대가 돌아갔다는 어떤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 김천의 일군단장 김웅이 있었는데, 김웅은 그 김일성으로부터 일부 부대를 빼가지고 서울 지역을 그 방어를 하고 또 일부는 낙동강 방어선에서 계속 지키라 이런 명령을 받았습니다. 사, 터무니없는 명령이죠. 이대로 있다가는 다 결국 그 죽거나 포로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어, 김웅은 굉장히 다혈질입니다. 그래서 그 참지 않죠. 그래서 욕설을 내뱉으면서 말도 안 되는 명령이라고 하면서 묵살해 버리죠. 그리고 군단사령부가 경북 국도로 해서 조치원까지 이렇게 북상하는데, 어, 미군 부대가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 거기서 어, 주요 간부들만 데리고 그 산능 능선을 타고 북한으로 도주하게 됩니다. 안동에 있던 그 이군단장 무정, 어, 무정은 그 적혈 처분을 굉장히 자주 사용했습니다. 뭐 그 명령 불복종이다 이래가지고 처형해버리고 이런 것들이 많아서 나중에 결국은 그것이 자신의 운명을 또 결정하게 되게 됩니다. 이 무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결국 원주로 후퇴해서 북한으로 들어갑니다. 이영호의 그 북한군 삼 사단, 그 북한군 그 주공격 부대의 최천 천병 부대 사단이었죠. 어, 이, 이 부대가 결국은 나름대로 질서 있게 후퇴를 하는데 왜관 쪽에 있다가 결국 어, 그 미군의 반격을 받아가지고 어, 원주, 춘천 쪽으로 후퇴를 합니다. 그 외에도 북한군 각 군단, 사단, 군단 내에 여러 사단이 있는데 사단별로 후퇴를 합니다. 방호산의 육사단, 이 마산 쪽으로 이렇게 우회해서 호남을 우회해서 마산으로 왔던 방호산의 육사단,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중화기 같은 거 다 들고 갈 수 없으니까 어, 묻어버리고, 산천, 함양을 거쳐가지고 후퇴하다가 또 미군 부대를 만나가지고 부대가 나뉩니다. 일부 부대는 지리산으로 들어가고 일부 부대, 나머지 이제 사단장 이하 부대는 소백산맥, 덕유산, 속리산, 제천, 춘천, 화천으로 이렇게 강원도 쪽으로 퇴각을 하고, 그 외에 최연의 이 사단, 이건무의 사 사단, 어, 여기도 이미 미군의 공격을 받아서 전력을 많이 잃었는데 고령, 성주를 거쳐가지고 북상하고, 어, 이렇게 해서 거의 뭐 북한군 사단은 뭐 이렇게 그 각 군단 사단이 이렇게 조직적으로 철수한다기보다는 거의 부대를 보존하기 위해서 어, 밤에 산 능선을 타고 어, 그러다 보니까 많은 어, 그 원래 부대가 있던 병력을 많이 잃게 됩니다. 어, 박성철의 십오 사단 다부동에서 이미 그 백선엽 사단에게 그 병력을 많이 잃었죠. 근데 극소수 남아가지고 춘천을 거쳐서 북상을 하고, 어, 그 외에 북한군 사단들은 거의 전술적 통제가 되지 않습니다. 조직적으로 후퇴한 것이 아니라 거의 뭐 그 도주하다시피 탈출하다시피 이렇게 에, 주로 강원도 쪽으로, 왜냐하면 서쪽에는 이미 평지에는 미군들이 유엔군이 많이 그 차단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강원도 쪽을 타고 은밀하게 도망하죠. 어, 그러다 보니까 뭐 나중에는 군복 위에 또 흰 저고리까지 걸치고 민간인처럼 위장해서 가기도 하고, 어, 당연히 뭐 전차라든지 뭐 자주포 또는 야포 이런 큰 화기, 그리고 또 뭐 트럭이라든지 이런 거 다 버리고 갑니다. 어, 결국은 어, 산속으로 숨어서 갔다. 어, 그러나 하여튼 거의 모든 간부들은 거기가 다 북한으로 도주하게 됩니다. 어, 일, 일반 병사들은 많이 예, 전력을 상실하게 되죠. 어, 북한으로 가는 행렬 중에는 이, 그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은 우리 남쪽 출신, 대한민국 출신 사람도 많았습니다. 어, 그거는 북한이 그 남쪽을 점령하고 그 점령지에다가 동원국을 두고 십칠 세부터 삼십오 세 청장년을 모집해서 북한군 의용군으로 편입을 했습니다. 여기에 이제 강원도, 충청남북도, 전라남북도, 경상도 일부 지역 젊은이들이 강제 징집됐죠. 그 이 의용군들이 가다가 뭐, 어, 탈출하지 않는 이상은 결국 북한군을 따라 가지고 북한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대표적인 예가 팔월 십육일 날 그 우리 해병대가 통영 탈환 작전을 했습니다. 이때 북한군이 한참 그 남침을 하고 있을 때인데, 그때 통영 탈환 작전에서 우리가 승리를 했는데, 북한군 포로 백사십칠 명을 잡아보니까 그 중에서 절반이 남쪽 사람이었다는 거죠. 어, 그리고 또 그 상당수가 고등학생들이었다. 아, 이런 증언이 있습니다. 그만큼 어, 북한군의 병력이 부족한 것을 대한민국에 와서 강제로 채워넣은 거죠.
그리고 또 그 김성칠 역사학자가 그 적치하 서울에 있으면서 일기를 썼는데 거기 보면은 어, 자기 집에 인민군 한 개 소대가 들어왔습니다. 그 남쪽을 점령하고 있다가 올라온 부대인데 통신대대 이 소대, 그런데 거기 보면은 총원이 열여섯 명인데 한 개 소대가 그 원래 총, 소대는 한 서른 명 정도 돼야 되는데 열여섯 명이면 절반 정도 있는 거죠. 근데 그 소대장만 북한 출신이고 나머지 예, 그 거기 있는 병사들은 전부 다 강경 출신이다. 어, 강경이면은 지금 충청남도입니까? 중, 전라북도입니까? 거기 강경 사람들이, 예, 의용군들이 대부분 병사들이었다는 거죠. 이 병사들이 만약에 탈출하지 않았다면 다 북한으로 갔을 겁니다. 어, 삼십팔 도선을 이제 북한군을 거의 다 그 협공을 해서 어, 거의 포착 섬멸하고 또 포로를 잡았는데 이제 삼십팔 도선을 돌파할 것인가, 이것이 이제 문제가 됩니다. 어, 이때 이승만 대통령은 당연히 무조건 저, 적을 추격해서 돌파를 해야 된다, 어, 이런 주장이죠. 어, 그렇게 말했던 것은 원래 우리 민족이 삼십팔 도선을 인정한 적이 없다, 어, 이렇게 말씀, 말하면서 그렇게 인정하지 않은 선을 우리가 왜 지켜야 되는가. 그리고 또 북한군이 이 삼십팔 도선을 어, 그 불법적으로 남침하면서 이미 삼십팔 도선은 없어졌다, 이렇게 주장한 거죠. 이승만 대통령은 외교를 전공한 사람입니다. 어, 이 전혀 근거 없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어, 그런데 이제 미국은 삼십팔 도선을 지나서 공격하려면은 유엔의 어떤 결정이 필요하다는 그런 입장을 취합니다. 맥아더 장군도 유엔이 삼십팔 도선을 넘는 권한을 부여하지 않았다, 이런 공식 입장을 어, 표명, 표명하면서 삼십팔 도선을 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 와중에 소련과 중국 공산당은 어, 우호동맹조약을 비준합니다. 그 전에 이미 맺어놓고 어, 위기가 되면은 이것을 이제 발효시켜 가지고 우리 그 미국과 이 유엔군을 그 견제하겠다는 그런 의도에서 우호동맹조약을 비준하죠. 어, 중국이 북한을 계속 건드리고 중국 어, 쪽으로 오게 될 경우에 소련이 자, 좌시하지 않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 중국 공산당은 또 간접적인 루트를 통해서 한국군을 제외한 군대가 삼십팔 도선을 넘을 경우에 에, 북한에 개입하겠다는 그런 어, 경고를 보냅니다. 어, 구월 삼십일 날 어, 미국은 어, 유엔에다가 어, 유엔군의 삼십팔 도선 이북 이북으로의 진격을 허용해 달라는 그런 요청을 합니다. 왜냐하면 침략군을 그 전부 섬멸하지 못하고 상당수 침략군이 결국 삼십팔 도선 너머로 숨었는데 그걸 추격해서 어 전부 그 격파하지 않는, 못하게 하는 거는 말이 안 된다, 이런 이야기죠. 그리고 시월 일일 날 맥아더 사령관은 그 북한군 총사령관에게 항복을 권고합니다. 어, 지금까지도 많은 인명손실과 이렇게 그 재산 파괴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계속 그 이미 북한군은 거의 뭐 괴멸된 거나 마찬가지인데 지금 뭐 저항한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빨리 항복하고 전쟁을 끝내자, 이런 이야기죠. 북한이 거부했습니다. 시월 칠일 날 어, 결국 그 유엔은 한반도 통일을 어, 지지하면서 유엔군의 삼십팔 도선 이북 어, 진격을 허용을 합니다. 어, 시월 구일 날 맥아더 사령관은 한 번 더 북한에게 항복을 권고하고 어, 물론 뭐 북한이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어, 진격을 하게 됩니다. 물론 그 전에 국군은 시월 일일 날 어, 이미 삼십팔 도선을 돌파했습니다. 어, 맥아더 사령관은 그 삼십팔 도선을 돌파하면서 어, 중국과 소련에게 미리 에, 그 당신의 나라에는 그 야심이 없다. 아, 결국은 남북한 통일만 할 뿐이지 중국이나 소련에는 아무런 그 해를 끼칠 그런 저 계획이 없다. 아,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건 뭐 미리 그렇게 말한 것은 중소의 간섭과 개입을 차단하기 위한 거죠. 어, 이때 물론 이제 유엔의 결정에 의해서 삼십팔 도선을 어, 돌파합니다만은 이때도 이제 처음으로 그 유엔군 내에 균열이 생깁니다. 어, 미국은 당연히 삼십팔 도선을 돌파해야 되고 또 맥아더 사령관이나 어, 다, 다 같은 취지인데 영국은 이때 사실은 반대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영국은 그 한국에서 그런 전쟁이 확대되고 계속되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부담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어, 미국이 유럽으로 돌아와야 된다. 아, 유럽의 어, 소련의 위협이 커지기 때문에 어, 유럽 방어에 충실해야 된다. 어떤 그런 관점에서 반대한 것이죠. 예, 이상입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